안녕하십니까, 프로엔입니다. 오늘은 프로엔 실행 파일 및 프로젝트 파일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 상단에 Process Calculation 버튼을 누르면 우측 하단에 옵션 박스가 있습니다. Program Calculation, 지금까지 보았던 tank sizing이라든지 다른 프로그램들을 실행해 볼 수 있는 옵션이 되겠고, 두 번째 file execution이나 세팅에 대한 부분은 엑셀이라든지 다른 프로그램을 오픈시켜 볼 수 있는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. 세 번째 세팅을 클릭하고 아무 위치에서나 클릭을 해보면 이와 같이 열기 dialog가 나옵니다. 먼저 tank venting calculation을 선택하고 열기를 누르면 다음과 같습니다. 두 번째 옵션을 선택하고 탱크 위치에 클릭을 하면 방금 입력시켰던 엑셀 파일이 뜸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 세팅을 다른 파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Combo box에서 heat loss를 선택한 뒤에 클릭을 해주면 Open dialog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C2MDB를 선택을 하고 열기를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옵션 선택하고 combo box에서 tank heat loss를 선택한 뒤에 클릭을 하게 되면 데이터베이스가 오픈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와 같이 세팅은 어떤 이미지에도 세팅을 할 수가 있고 오픈을 시켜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음 project code generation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이 화면이 design criteria 화면인데 이 design criteria에 프로젝트 코드를 넣고 P2020M1으로 하고 프로엔 프로젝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design pressure는 operating pressure에 2.0을 더해서 design pressure로 하고 그리고 operating temperature에 28도씨를 더해서 design temperature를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이 값을 변경하고 싶으면 직접 변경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Design criteria 부분에 대해서는 이 향후 계속 늘려나갈 생각입니다. 삽입 버튼을 눌러서 프로젝트 코드를 삽입을 해 보겠습니다. 그럼 데이터베이스에 삽입됨을 볼 수가 있고 M2로 해서 두 번째 삽입을 해 보겠습니다. M3로 해서 삽입을 해 보겠습니다.
그럼 데이터베이스에 3개 프로젝트가 들어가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 design pressure나 design temperature로 변경하면서 바꿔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2020 M3 프로젝트 코드를 삭제해 보겠습니다. 그럼 데이터베이스에서 삭제가 된 것을 볼 수 있고 외부 저장 파일에 직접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. P2로 해서 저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현재 내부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모든 데이터가 사라집니다. 이와 같이 사라짐을 볼 수가 있고, 그러면은 오픈 파일을 열어서 P2MDB를 열고 다시 확인을 하면 이와 같이 나타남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빠져나가서 보면 지금 프로젝트 코드 combo box에 P2020M1과 M2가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프로젝트 코드를 생성시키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